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ommencement라고 하거든요. 이 출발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내 혼자 힘으로도 전문적인 판단을 내리고 연구할 수 있는 자격을 받았다는 뜻이지.
건드릴까 봐.
누나 지금 괜찮아.
뺀다? 되게 넓어.
어떡해? 로제가 안 왔는데?
언제 올? 일단 일단 찍고.
누나 리본 여기 있어.
어떡해. 너 찍어도 돼? 뭐 이렇게. 어, 어떡해. 지금 이거 먼저 먹을까?
마음대로 해. 먹고 싶은 거.
아, 일단 이거 인스타에 빨리 태그해야 돼. 우리
이거 유튜브에 올려?
아, 싫어.
마음 어떻게?
손을 이렇게 대.
야, 보, 보통 가운데서 이렇게 자르지 않아?
여기 가운데 아니야?
가운데야.
아니 아니 여기서 이렇게 자르지 않아?
내 맘이야.
그래. 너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
딸기 엄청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응.
어우.
로제 같지?
무슨
네.
그냥.
하면 안 돼.
원래 약간 대학생들의 관례.
수학은 근데 좀 필수 같아.
바로 졸업할 수 없다.
응. 먹어?
근데 아직 우리 동아리도 사람 뽑을지 안 뽑을지 고민 중이다.
무슨 동아리 하는데 너? 노래. 노래? 맞아, 김민재 노래 잘하지?
이거 켜져 있는 거야?
어.
오케이. 나 약간 뷰티 유튜버 같지?
어.
일단 이렇게 오른쪽으로 방향을 하시면 어, 오늘 약간 눈이 와가지고 좀 잘 안 되긴 하는데
어. 음. 근데 안 물어본 것도 잘 얘기하시는 편인가 봐요.
원래 이거 뷰티 유튜버는 혼잣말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보이시죠?
아, 그래? 아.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
뜨시는 거요? 아, 머리카락도 뜨서.
아, 네. 이렇게 뜨게 하시면 되고
아, 네네. 아, 네네. 되게 잘하시.
이게 다야?
아 그냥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야.
장난 또 때려?
이거 있잖아 이거.
아 여기도 있네 여기 있네.
야, 너네 이거 절대 다 못 먹어.
아니 식는데?
내 손 장을 지지는데.
왜 나한테 그래?
이건 뭐야?
얘한테 그래?
이거 매조.
이건 뭐야? 아.
얘 그냥 먹어도 되지 않냐 이런 거?
아, 그냥 그냥 먹을까? 아, 너 근데 너 발에 떼낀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진짜로 약간 양말이, 양말이 좀 더러운데? 아, 괜찮아?
아니야 이거 신 물건 안 씻었어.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갔다 와, 그냥. 어.
아 패딩 입어야 될까? 저거 패딩 누구 거예요?
제 거예요.
입을게요.
드라이기 하는데? 솜을 드라이 해줘야 돼.
드라이기 왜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왜 하는 거야?
솜을 위해서요.
아, 너무 꼬리. 뒤로 가야겠다.
나 혼자 약간 술 고르다가 술도
근데 어차피 여, 옆에만 나와도 돼. 아니, 어차피 근데 다, 다 너네 다 모자이크 할 거야. 왜냐면은 뭐지?
왜 우리가 너무 예뻐서? 나중에 문제 낼까봐?
이거 무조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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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이거 살려야겠다. 이거 방금 이거.
아니 아니요.
어, 아니 너 핸드폰 케이스가 더럽잖아.
아니 꺼버기 이거 원래 이거 시간 지나면 변하는 거임.
너 우리 집 더러운 게 아니라.
어 알아 뭔지 알아.
불편해. 아, 뭐 녹음 같은 거 안 되고 그러잖아. 아, 너 핸드폰 녹음해?
너 유튜브 보여줘.
짜잔.
유튜버 우리 유튜버. 우리 유튜버. 와 진짜.
존나 찐따 같아 나. 우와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아 우리 갑자기 우리가 이때까지 술 엄청 마셨는데 갑자기 처음 마신 척하냐?
너 진짜 너 진짜.
이거 다시 켰어? 난방?
좀 근데 이 하트가 더 꼴보기 싫어.
재은이다. 재은이 한 번 받아줘야지 너무 미안해라.
야 여기 한번 보여줘 여기 카메라에.
재은아.
나 방금 유병재.
뭐야 얘 이거
뭐해? 어, 쟤 옷 뭐야? 재은아 옷이 뭐야?
재은아 옷이 뭐야? 미용실 갔다 왔어 미용실.
무당벌레야? 1월 1일부터 마음 잡고 공부했어?
아 시원해.
오늘도 약간 엄마 엄마 지금 있어서 말 못하는데 한 두 시간 핸드폰 했어.
어.